안녕하세요, HKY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 할 거는 그거 뭐지? 오렌지 젤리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네, <clears throat> 오렌지 젤리 만들기 해볼 거예요. 네, 먼저 필요하신 거는 보시면은 제가 밀레올에서 받은 그게 있거든요. 보시면 이게 밀레올에서 두 분 노코님이 사셨는데 그걸 주셨어요. 그래서 받았는데 이게 그 오렌지 토핑이고요. 그걸 넣어서 할 거예요. 반 잘랐어요. 그리고 알약틀 이거 받칠 거랑 그리고 주황색 그 레진 토핑 그리고 섞을 판이랑 이쑤시개 이렇게 필요해요. 생모래가 네, 이렇게 필요합니다. 네, 해볼게요. 젤리 특집을 좀 알약을 제가 구했거든요. 요즘에 보시면 알약을 이거까지 합해서 5개를 구했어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구해가지고 어머 경화제 <clears throat> 여기 있다. 좀 양이 다른 것 같은데. 저 근데 딱 보면요, 경화제가 많이 나오고 주제가 좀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나와야 되는데. 경화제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뭔가 주제를 더 많이 사용한 느낌. 이게 쓰면은 뭐 다시 이렇게 그런 게 있어서 다시 이렇게 이렇게 줄어들었다 부풀어 오르는 그런 게 있어서 다 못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적당히 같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섞어주신 다음에 어머. 나온다. 됐다. 주황색을 어머. 두 개를 간격을 이렇게 두고 넣을게요. 어머. 네, 이렇게 해서 오렌지 토핑이 여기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오렌지 젤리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헤이.